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입니다. 아, 배고남 출장길 이천이십삼 년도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여기가 어디냐면 그 전남 고흥군 나로도입니다. 나로도 연포, 어, 연포항입니다. 음, 겁나 멉니다. 한번 올라오면. 어, 여기 먼저 오늘 들리고 이번 주말은, 그 다음에 내일은 경남으로 넘어가서 고성마리나에서 어, 작년에 그 고성마리나에 있는 리갈에 어, Windrass 윈치 장착하는 거 견적을 낸 적이 있는데 이제서야 달러 갑니다. 내일 가서 윈치 장착 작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배는 Yanmar 탑러너, 어, Yanmar 엔진이고요. 어, stern drive가 고장이 나서 stern drive를 수리해서 갖고 왔습니다. 스크류에 뭔가 걸리면서 stern drive 내부의 샤프트가 두 동강이 나는 그런 사고가 있었죠. 어, stern drive 모델은 SZ-80, 아마 국내에도 여러 대가 있는데 어, SZ-80 모델 아주 작은 모델이고 어, 나름 뭐 튼튼하고 괜찮은 모델인데 몇 가지 좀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제 머릿속에 기억을 좀 상기시키기 위해서 프로펠러 너트 방향이 반대거든요. 일반 드라이브보다. 드라이브하고 비교하면 반대 나사인데, 작년에 제가 그 통영 샤랑도에 가서 어, 같은 SZ-80 드라이브 프로펠러를 뽑으려다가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그 너트 회전 방향을, 잠금 방향을 반대로 해가지고 아마 실패했던 것 같아서 어, 제 기억에 상기시켜두기 위해서 그것도 좀 영상으로 남길까 합니다. 작업을 한번 해보죠. 자, SZ-80 어, 드라이브를 뗀 상태에서 앞에 transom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트림 실린더 여기 따로 달려 있고 호스로 연결해서 요 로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드라이브를 들었다 놨다 하고요. Yanmar 드라이브 특징이 드라이브를 들면 거의 구십 도까지 올라가서 배 밑바닥보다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게 아주 큰 장점이죠. 어, 그리고 또 Yanmar 드라이브 특징은 요 지금 bellows 안에 오일이 꽉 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유니버설 조인트가 아니고 씨브이 조인트로 돼 있어서 꽂아 놓으면 이 안에 윤활이 필요해서 오일이 꽉 차 있죠. 그래서 요게 지금 터지게 되면 이 안에 오일도 많이 새 나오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수리할 때마다 bellows 좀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말, 달면서 말씀드릴 텐데, 요 shift 케이블하고 연동되는 요 자리에 짧은 로드가 하나 들어가는데 그게 가끔 오래되면 부러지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용접해서 쓰면 전후진 단속이 어려워지는 그런 증상이 생겨요. 그거는 Yanmar의 드라이브 팔십, 그 다음에 뭐 백십, 이백 다 동일합니다. 그 로드가 항상 취약점이죠. 일단 드라이브를 달고 드라이브 보면서 영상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달 때는 어, 이건 좀 가벼워서 쉽습니다만, 아, 다른 스턴 드라이브들은 진짜 욕 나올 만큼 무겁거든요. 그래서 저는 드라이브 자체에 지 무게로 지가 들어가게끔 보통은 아, 세팅을 합니다. 자, 높이만 잘 맞추면 어, 드라이브를 꽂는데 이상이 없죠. 그 다음에 이 조인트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빨이 딱 맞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아이 좋아라. 잘 들어갔습니다. 요게 조향장치입니다. 여기 쭉 빠져서 여기 연결되면 요걸로 조향이 되는 겁니다. 좌우로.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나름 신뢰도도 있고 유격도 잘 안 생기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로드가 보이시죠? 여기 이제 shift rod입니다. 케이블은 여기 연결되고 로드를 통해서 전후진 단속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잘 휘거나 간혹 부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단순히 생각하시고 이 로드가 부러지거나 휘면 잡아서 아니면 용접을 해갖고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전진이 들어가면 후진이 잘 안 먹고 후진이 잘 들어가면 전진이 잘 안 먹는 그런 대표적인 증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로드 얼마 안 하니까 순정품으로 시켜서 길이가 딱 맞춰 나오는 걸 가져다가 쓰시는 게 어, 정확하게 전후진이 들어가게 해주는 비결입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요 밑에 이게 어, 보통은 정상적인 나사산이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조여지는 거고 반시계 방향이면 요렇게 돌리면 풀리는 건데, 이건 반대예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잠궈지는 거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풀리는 겁니다. 이걸 헷갈리면 마냥 안 풀린다고 욕만 쓰게 되죠. 제가 작년에 사랑도에서 겪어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도 또 따로 기억을 해야 되고. 사랑도 선주님 <laughs> 올해는 풀어드릴게요.
예, 이제 드라이브는 조립 끝났으니까 엔진 쪽을 한번 손대보죠. 엔진에서 할 거는 연료계통, 어, 저희 팔고 있는 유수분리기 새로 좀 달아드리고요, 하나. 그 다음에 어, 발전기가 볼트가 하나 풀려갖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발전기 새로 고정해드리고 벨트 바꿔드리고 연료 필터 바꾸고, 그 다음에 해수펌프, 어, 수리해갖고 왔으니까 해수펌프 달아드리고, 뭐 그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연료 필터도 바꿔야겠죠. 뭐 간단한 그 정도 정비해서, 어, 쓰실 수 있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그래놓고 한 달이건 있어서 하나도 안 고쳐요. 근데 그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고래 기름인데 실이 너무 비싸서 내가 안 한 거야.
사용 시 고래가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중간만 언제부터 나온 거예요?
이렇게 완고하고 해고 다녀야 돼.
그럼요.
이 소리 새끼가 이게 쑥 올라와 버렸어. 그래가지고 나
자, Yanmar 에스제트 팔십에는 그 엔진, 어, 크랭크샤프트로 연결된 뒤에 축 뒤에, 어, 짐벌 부분, 아까 그 bellows 안쪽에 오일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 오일이 들어가는 자리가, 어, 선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게이지도 있고, 여기다가 오일을 정량을 채우시면 아까 그 조인트 bellows, 씨브이 조인트 bellows 안쪽까지 오일이 들어가게 돼 있죠. 이 오일도 가끔 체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없으면 씨브이 조인트가 마모가 돼가지고 문제가 되거든요. 오일은 기어 오일 동일하게 씁니다. 스턴드라이브 오일하고 같이.
약이 소비가 된다고. 다를 필요, 다를 필요가 없어. 여기 이거 놔둘게.
유수분리기에서 기름을 빼면 이렇게 찌꺼기가 잔뜩 떠다니는 걸 볼 수 있죠. 이 안에 필터도 한번 빼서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필터를 빼보면
어, 이게 이거 밧줄 같은 거 매면 안 돼.
완전 시커매서 완전히 막혀 있는 걸 볼 수 있죠.
힘없어요.
보이시죠? 찌꺼기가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안쪽도 마찬가지고. 이게 유수분리기가 아, 밖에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필터가, 그래서 저희가 파는 투명한 어, 그런 유수분리기로 바꿀 겁니다. 잘 보이면 아무래도 관리가 용이하죠. 자, 저희 기존에 광고했던 저희 파는 유수분리기죠. 아, 장점은 필터 용량 크고, 그 다음에 여기가 투명하기 때문에 물이 찼는지 찌꺼기가 많은지 보기가 쉽다는 거죠. 필터 교환도 위에 풀르고 필터만 끼면 끝납니다.
거의 힐터구만, 힐터.
네, 유수분리기 안에 필터 들어있고, 요걸 쓰면 편해요. 편하고 좋죠. 요걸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제 유수분리기가 깔끔하게 정돈이 돼서 잘 달렸습니다. 어, 유수분리기가 어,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 나오는 입구가 있어요. 그게 바뀌면 엔진 출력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이 유수분리기 팔 때 표시를 해드려요. 그래서 요 플라스틱 마개가 따로 달려있는 쪽이 항상 들어가는 쪽입니다. In, 그 다음에 반대쪽이 아웃, 그렇게 돼 있죠. 모르시면 저한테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뀌면 출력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엔진에 달려있는 연료 필터도 한번 바꿔보죠. 자, 요 안에도 찌꺼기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 필터도 오래돼서 오염이 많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나트가 두 번째 것이 꽉 잠겨보면 잘 안 풀려요. 되게. 여기 거 섞으면 좋지 뭐. 예.
Yanmar 엔진 에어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인기 동영상 중에 볼보 엔진 어, 에어빼기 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요번에는 Yanmar입니다. Yanmar 사제이에이치 엔진. 자, Yanmar 사제이에이치 엔진 에어 빼지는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맨 위에. 이쪽을 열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공기가 다 빠지면 공기가 다 빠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priming 펌프는 분사 펌프 옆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 달려 있습니다. 요 동그란 게 priming 펌프고요. 요게 레바죠. 그래서 요걸 움직이면 이쪽에 연료가 차면서 나중에 유리, 예, 유리 올라오죠.
네, 또 오래 걸린다.
어, 어허.
여, 여, 여러 개를 교체하고 뭐. 네.
오늘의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에어백이 하느라고 어, 팔이 좀 아프네요. 펌프 용량이 작다 보니까 한참 눌러야 어, 빠집니다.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는 어, 연료를 필터에 미리 채우고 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죠. 아무튼 자, 잘 됐고요. 시동성은 뭐 오래된 엔진 치고는 괜찮네요. 네, 잘 쓰시고 또 뭐 안 감으시면 되죠, 뭐 스크류에. <laughs> 자, 진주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아, 오랜 전통의 중국집에서 딤섬과 역시 소맥이죠. 육즙이 가득 들어가. 어, 터지겠는데 잘못하면? 이씨, 안 터지게 들고 와야 되는데. 예. 음. 아니, 배선이 이렇게 꼬여 있으니 내장대를 안 드러내고 되냐고요. 말이 되냐고 이게 도대체. 아휴. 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 이 일차. 아, 여기 고성, 아, 마리나에 와 있습니다. 경남 고성입니다. 강원도 아니고. 아, 오늘 작업할 거는 예고해드린 대로, 어, Windrass 윈치, 전동식 윈치 장착 작업을 할 겁니다. 원래 요 자리에, 어, 보통 윈치가 장착이 되는데 요거는 옵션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선주님이 직접 중국에서 구하셔서 제가 장착 작업만 해드릴 겁니다. 원래 작년에 해드리기로 한 거 이제 합니다. <laughs> 한 육 개월로 넘었습니다. 늦었지만 깔끔하게 장착 작업 한번 해보죠. 먼저 여기다가 모터를 달고요. 제일 어려운 게 여기서부터 배선을, 어, 운전석까지 끌어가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끌어다가 여기다 릴레이랑 뭐 스위치 같은 거 달고 뭐 그런 작업들이 이어질 겁니다. 일단은 구멍 뚫고 위치부터 한번 잡아보죠.
자, 맞춰보죠. 오케이. 잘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아래쪽 모터는, 아이고 무거워라. 이렇게 달리는 거고, 에이 원, 에이 투 배선을 미리 매서 달아야죠. 릴레이에서 이게 엠 원, 엠 투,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제 모터 고정하는데요. 아, 이게 Windrass 장착 작업의 제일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 이게 손이 잘 안 들어가요. 이 미국식 windlass가 손을, 아, 네스파의 그 넥스트 레벨 아시죠? 거기처럼 손을 디귿자로 꺾어야 들어갑니다.
아, 모르시려나? <laughs> 에스파구나, 참. 아무튼 그 정도로 좀 난이도가 있어요, 이게. 아, 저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 좀 줘. 요건 이제 풋 스위치입니다. 말 그대로 발로 밟는 스위치고요. Windlass 모타 근처에다 두고 로프를 손으로 잡고 발로 밟아가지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동작을 해주는 스위치죠. 그래서 요 근처에 보면 이제 로프에 간섭이 안 되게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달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릴리에 연결하면 되죠. 이게 다운이 있고 검은색이 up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리고 내리고 발로 밟으면서 조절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요 밑에 공간만 있으면, 예, 예, 공간은 있네요. 배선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예. 원래는, 어, 배터리, 엔진룸 배터리에서 배선을, 어, Windlass 모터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근데 마침, 어, 이 배는 이 배 앞쪽에 여기에 그, 저, bow thrust가, thruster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굵은 선으로 십이, 십이 볼트가 전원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indlass로 연결을 해가지고 끌어가면 작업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운전석까지는 컨트롤 배선은, 어, 끌고 가야 될 것 같네요. 보시는 것처럼 내장재를 전부 다 손상 없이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일이 힘듭니다. 힘들고 고되죠. 에, 그래도 열심히 해보죠.
자, up, down. 그 풋스위치 눌러봐봐. Up, down. 뚜껑 열고. 오케이. 자, 이제 마무리 작업입니다. 아따, 힘드네요. 고되고. 자, 이제 테스트까지 다 됐고요. 어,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선을 깔아서 장착은 다 됐습니다. 테스트까지 다 됐고 잘 작동하고요. 이제 다 나머지 이제 내장재랑, 어, 다 조립하고 이제 배출 펌프 하나 달고, 어, 오늘의 작업을 끝내겠습니다. 얼른 해야 올라갈 텐데요. 오늘 많이 늦었습니다. 잽싸게 몸을 좀 빨리 움직여야 되겠네요. 네, 배고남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